할렐루야. 2020년 한 해도 말씀의 등불로 비춰주시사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12월 29일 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찬송가 382장, 통일 찬송가는 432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찬송 부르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를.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슬픈 일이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시편 42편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올 한 해 우리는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길을 걸어왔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인 팬데믹으로 번지면서 인류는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수많은 일들을 겪으며 2020년도를 지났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수많은 불확실함 속에서 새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난 10개월여간의 시간은 아마도 많은 분들에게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는 코로나로 인한 육신의 질병과 고통을 겪으신 분도 계셨으며 또 많은 분들이 운영하시는 가게, 사업장의 재정적인 문제로 큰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말할 수 없는 아픔과 고통으로 남몰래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성도님들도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이 계신지 모릅니다. 코로나 초기 성전 예배는 중단이 되었고 오랜 기간 동안 드라이브인 예배와 온라인 예배로 함께 예배해 왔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성전 예배가 재개가 되었지만 연로하신 어르신들 중에는 코로나가 안전하게 종식되지 않은 상황에서 성전 예배에 나오지 못하시고 젊은 사람들처럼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익숙치 않기 때문에 온라인 예배마저도 드릴 수 없는 답답한 마음을 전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은 지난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많은 절망과 어려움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질병으로 인한 절망과 어려움의 시간들, 재정적인 문제로 인한 어려움과 절망의 시간들도 있었지만 그 무엇보다 많은 분들이 성전에 모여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없는 마음의 답답함을 가지고 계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이 우리의 삶에 어두움과 절망의 시간들을 가져왔지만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위기요 절망의 시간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시편 42편의 기자는 자신이 처한 상황, 곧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예배를 향한 사모함과 간절한 마음을 고백하였습니다. 시편을 큰 단락으로 나누었을 때 제2권의 시작이 되는 42편은 당시 성전을 섬기는 고라 자손들의 교훈시입니다. 본문 속에는 고라 자손들이 어떠한 어려움과 절망 속에 처해 있는지 자세히 기록하고 있진 않지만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그가 늘 해왔던 성전을 출입하고 성전을 섬기는 일들로 그가 누렸던 그 기쁨을 갈망하고 사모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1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을 예배하러 성전에 나아갈 수 없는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를 둘러싼 많은 사람들의 조롱이 있었고 그를 공격하는 삶의 어려운 일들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절박한 순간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찾는 갈급한 믿음의 자세를 취하였습니다. 1절 말씀에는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갈급한 심정을 오늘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찾고 갈급해하는 자신의 심정으로 비유했습니다. 여러분, 사슴은 어떤 동물일까요? 우리는 종종 사랑스럽고 소중한 이들을 가리켜서 사슴에 비유하곤 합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가리켜서 꽃사슴 같다라고 표현하는 그러한 신랑들을 많이 봤습니다.
또 한편으로 사슴은 한없이 연약하고 보호가 필요한 동물이기도 합니다. 그 자신을 보호할 만한 어떠한 힘과 능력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슴이 주린 목을 채우기 위해 시냇물을 찾아간다는 것은 자신을 위협하는 맹수들의 공격을 불사하고 생명도 불사하고 시냇물을 찾아 나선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슴이 목숨을 걸고 시냇물을 찾아 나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시냇물을 찾아야 살기 때문입니다. 물을 마셔야 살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수많은 맹수들의 공격과 위협에 둘러싸여 있는 절망적인 상황이 사슴의 삶이지만 시냇물을 찾아 그 타는 목마름을 해결하는 것이 지금 사슴이 사는 유일한 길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의 기자는 목마른 사슴의 비유를 통하여서 자신은 지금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한 성전에 나아갈 수 없는 암담하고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 한 분만이 갈급함을 채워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프라미스 성도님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둘러싼 많은 문제들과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더욱더 찾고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우리 영혼이 주님을 사모하고 갈급해야 되는 분명한 한 가지 이유는 주님만이 우리 영혼의 생수가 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영혼의 시냇물을 찾는 자가 사는 자고 그 시냇물을 마시는 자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절망 중에도 살아날 수 있는 힘과 능력은 주님을 찾는 것에 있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을 마시는 것이 우리 영혼이 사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이 되시고 생명의 양식이 되시며 생수가 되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우리 안에 채우는 것이 우리 영혼이 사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찾는 자뿐만 아니라 영혼의 생수를 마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2절 말씀에서 시편의 기자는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시편의 기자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간절히 사모하는 자의 하나님이 되시며 간절히 찾는 자들의 하나님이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3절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2절에서 시편의 기자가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고백한 것과는 달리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라고 조롱하는 것으로 인하여 시편의 기자는 끊임없이 눈물을 흘렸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하나님을 조롱하는 많은 소리를 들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왜 너의 인생은 도와주지 않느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데 너는 왜 그 모양으로 사느냐? 사랑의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와 같은 고통과 어려움을 주시느냐? 사랑하는 모든 새벽 제단의 성도님 여러분, 시편의 기자는 이와 같은 세상의 조롱들 속에서 끊임없는 눈물의 탄식의 기도를 드렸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의 조롱과 세상의 모든 유혹 속에서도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갈망하고 사모하는 주의 거룩한 신부로 이 하루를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절의 말씀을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시편의 기자가 절망과 탄식 속에서도 자신의 영혼을 향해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명령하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2절의 말씀에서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한다 라고 분명히 고백하였습니다. 시편의 기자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절망과 탄식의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나에게 찾아와 내 인생에 찾아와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영혼을 향하여 담대히 선포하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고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왜 이렇게 풀이 죽어 있으며 왜 이렇게 불안해하느냐? 내 영혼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여라. 나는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의 기자가 알 수 없는 절망과 깊은 탄식에 있을 때에도 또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영적인 답답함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 그는 먼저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무엇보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낙담하고 풀이 죽은 자신의 영혼을 향해 선포하였던 것을, 명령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사랑하는 프라미스 성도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들 속에서 먼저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갈급함같이 간절함과 사모함으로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의 존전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에 있는 문제와 어려움들로 인하여, 절망적인 상황들로 인하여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소망을 세상의 방법에 두지 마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간절히 찾는 자들의 하나님이시며 갈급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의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는 11절 마지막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이 고백을 드렸습니다. 영혼아, 낙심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실 것이다. 그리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지막 고백은 찬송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낙심과 절망과 모든 불안한 문제들 속에서 우리의 결론은 감사와 찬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2020년 한 해 동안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 안개 같은 길을 걸어오시고 끝을 알 수 없는 긴 터널을 지나오신 여러분들 정말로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아직 내려놓지 못한 근심과 걱정, 염려가 있으시다면 다 하나님 앞에 맡기시고 우리의 모든 소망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정조준하여 감사와 찬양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목마른 영혼에 생명의 양식으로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의 영혼에 낙심과 절망과 불안함들이 얼마나 많은 시간이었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소망을 세상에 빼앗긴 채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였던 우리의 믿음을 회개하오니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시편의 기자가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라고 고백하였던 것처럼 이제 우리 영혼도 사슴의 눈망울과 같이 우리 영혼의 생수가 되시는 생명의 주요 구원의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혼의 구원자 되시며 치료자 되시며 통치자 되신 살아서 역사하시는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